앙헬레스 대망선교국제교회 필리핀 공동체가 설립 십육 주년을 맞아 감사 예배와 함께 사역자 파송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김만조 선교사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필리핀 전역에 교회를 개척해 현지인 목회자에게 위임해 왔으며, 지금까지 다수의 지역교회가 세워지는 열매를 맺어왔습니다. 이번 예배에서는 전임 엔젤 목사, 미미 사모, 조시 전도사, 메이 집사가 글로벌 감리교회 사역으로 파송되었고, 욜리·카멜라 자매는 홀리트리니티 교회 장로로 임명되어 파송, 첸리, 멀리, 리사, 마일 자매는 부사역자로 임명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크리스천 비전학교 성경대학 출신으로, 김만조 선교사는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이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잘 감당하리라 믿는다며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CTS 필리핀 뉴스 천승희입니다.
필리핀 한인교계의 역사, CTS 필리핀을 통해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CTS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